시장에 가면 모두가 값싼 물건을 먼저 싹쓸이 하려고 몸을 바짝 엎드립니다. 저렴한 물건은 사람의 마음을 흥분시키죠. 이걸 찾으려고 몸부림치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여러분의 마음도 대부분 비슷할 겁니다. 학점은행제 사회복지사 과정을 알아볼 때 최저가를 찾기 위해 여러 교육원에 들어가 가격부터 물어볼 거예요. 저렴한 교육원을 찾았지만 무언가 찝찝할 겁니다. 과연 나에게 맞는 교육원일까? 안녕하세요, 학점위키입니다. 요즘 경력 단절을 해소하기 위해 그리고 노후 대비를 위해 많은 분들이 사회복지사 자격증에 관심을 가지는데요. 막상 취득하려고 학점은행제 사회복지사를 검색하다 보면 생각보다 알아야 할 게 많아 놀라셨을 거예요. 교육원마다 비용이 제각기 다르고 실습은 어떻게 알아봐야 하는지 귀찮습니다. 그리고 학점은행제로 자격증을 취득하면 차별을 받을까 두렵기도 하죠. 열심히 시간 비용 투자했는데 아무 쓸모없으면 안 되거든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자격증 취득 과정에 있어 궁금했던 점들은 싹 해결될 겁니다. 이제부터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사회복지사 자격증 취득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사회복지사 자격증은 이 급 자격증을 뜻하죠. 총 열일곱 과목의 수업을 들어야 합니다. 온라인으로 열여섯 과목을 시청하고 실습 한 과목을 수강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최종 학력이 전문대 졸업 이상임을 증명해야 자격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회복지 관련된 수업을 들으면서 졸업장을 따도 상관없고 이미 전문대 졸업자라면 사회복지사 전공 수업 열일곱 과목만 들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문제는 실습입니다. 이게 단순히 수업만 들으면 땡! 이게 아니라 직접 복지관에 들어가 일을 해야 하거든요. 실습 수업은 세미나 형태로 진행되며 대학에서 삼십 시간 수업을 들어야 하고 현장 실습은 복지관에서 실시하며 백육십 시간 정도 일해야 합니다. 과목 하나가 굉장히 빡세죠. 근데 이런 과정을 진행하기 위한 교육원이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온라인 교육원뿐만 아니라 오프라인 교육원도 마찬가지입니다. 확실한 건 학습자한테 맞는 교육원은 정해져 있다는 점입니다. 처음 알아보는 분들이 이걸 알아보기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제가 상황별로 설명드릴게요. 우리나라에 온라인 교육원이 백 개가 넘는데 비용이 천차만별이에요. 처음에 십오만 원인 줄 알았다가 구만 원짜리 교육원을 만나게 되고 또 그게 아니라 육만 원짜리를 보게 되고 이제 시작하려니 삼만 원짜리 패키지 교육원이 눈에 띕니다. 근데 싸다고 꼭 좋은 교육원일까요? 싼 게 비지떡이 될 수도 있습니다. 모든 가격에는 이유가 있잖아요. 교육원의 경우 담당자 유무에 따라 비용이 달라지거든요. 학점은행제는 전체 과정을 돕는 사람이 있고 이를 플래너라고 부릅니다. 당연히 플래너가 있는 교육원은 인건비를 줘야 하니까 조금 더 비쌀 수밖에 없고 없는 교육원은 인건비가 적게 들어가 조금 더 저렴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플래너 없이 혼자 진행하는 경우입니다. 매우 저렴한 게 장점이죠. 우리나라에는 백 개가 넘는 교육원이 있습니다. 특히 해커스 교육원은 저렴한 교육원으로 정점을 찍는 곳입니다. 여기저기 비교할 필요 없이 최저가를 원하신다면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대신 학점은행제 과정에 대해 아무런 도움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모든 부분을 혼자 알아봐야 한다는 부담감을 짊어져야 합니다.
저렴한 교육원의 경우 학점은행제를 과거에 해본 경험이 있거나 행정 절차, 실습, 수업 시스템 등을 쉽게 이해하는 젊은 학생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플래너와 함께하는 경우입니다. 비용은 이게 정가예요. 그만큼 확실하게 관리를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학점은행제 플래너라고 상담사가 있는데 단순한 문의에 대한 상담만 진행하는 게 아니라 사회복지사 자격증 취득 모든 과정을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플래너들마다 비용 차이는 없는데 경력 차이가 있어요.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는 직접 상담을 통해 확인해야 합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초보 플래너인데요. 여러분이 과정 끝날 때까지 살아남을 확률이 극히 적거든요. 중간에 플래너 변경되면 제대로 관리받기 어려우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플래너 있는 교육원의 경우 학점은행제를 처음 알아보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진짜 배기는 실습이죠. 이건 사회복지사 자격증 취득 과정의 핵심 줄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대로 진행하지 않으면 자격증 취득 기간이 육 개월씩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온라인 수업은 매달 원하는 시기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큰 어려움은 없었죠. 하지만 실습 수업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예요. 오프라인 대학에 수강 신청을 하는데 개강반이 삼월, 구월 두 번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 마감이 빨리 되기 때문에 나에게 맞는 교육원을 원하는 타이밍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일촉즉발의 상황에 대비할 수 있는 순발력이 필요합니다. 여유롭게 알아보고 실습 지원을 했을 때 대학교 수강 신청뿐만 아니라 원하는 실습처에서 퇴짜 맞을 수도 있거든요. 특히 수도권 외에 사시는 분들은 그 어려움이 더 높아집니다. 실습은 미리 알아봐야 한다. 이게 핵심입니다. 그럼 무엇을 알아봐야 할까요? 실습 수업 교육원과 실습할 복지관을 함께 알아봐야 합니다. 우선 실습 수업입니다. 대학교에서 실습 세미나를 진행하는데 이게 교육원마다 시간이 다르거든요. 일반적으로 원격 평생 교육원을 추천드립니다. 원격 교육원은 실습 세미나 출석 횟수가 적고 시간도 짧은 편이거든요. 일반 대학은 다섯 번에서 뭐 여덟 번 출석한다면 원격 교육원은 세 번 정도 출석하거든요. 되게 괜찮죠. 알아보는 방법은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확인 가능합니다. 교육훈련기관 조회에 사회복지 현장 실습 과목을 선택하면 거주지 근처 교육원을 볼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원격평생 교육원이라고 적혀있는 교육원을 우선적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근데 아무리 원격 교육원이라도 집에서 멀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에 집에서 가까운 교육원인지 함께 파악해 주셔야 합니다. 거주지와의 거리, 실습 세미나 횟수가 적은지, 실습 세미나 수업 시간이 나에게 맞는지 등을 파악해 자신에게 맞는 교육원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복지관이죠. 집 근처 복지관에서 이제 일을 해야 하는데요. 나의 적성이 맞는 곳인지, 뭐 복지관 상태가 우수한지 등을 살펴봐야겠죠. 적어도 한 달은 같이 지내야 하거든요. 정말 case by case가 다양하기 때문에 꼼꼼히 알아봐야 합니다. 한국사회복지사협회에 들어가셔서 현장실습, 뭐 사회복지 현장실습기관 검색에 들어가면 엑셀 파일이 있는데요. 여기서도 전국 복지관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기서도 거주지 근처 주소를 입력하면 집 근처 복지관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직접 기관에 연락하셔서 언제부터 일할 수 있는지는 일일이 체크해야 해요. 내가 세미나 수업을 언제 들을 수 있는지 파악한 뒤 해당 기간 안에 일할 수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취업입니다. 여러분들이 학점은행제로 자격증을 취득하려는 이유는 사회복지사 관련된 일을 하기 위함일 거예요. 문제는 학점은행제로 취득한 자격증과 일반 대학에서 취득한 자격증 사이에 인식 차이가 난다는 점이죠. 학점은행제로 하는 게 훨씬 쉽고 꿀인 건 뭐 취업처에서도 알고 있거든요. 취업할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제가 적나라하게 알려드릴게요. 학점은행제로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들은 일반 대학 사회복지과 졸업생들에게 밀리지 않는다. 동등한 자격증으로 인정받으니까 걱정 마세요. 이런 말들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홍보하는 사람들이 사탕 발림 소리를 하는 건데 실제로 취업처에서 차별은 존재합니다. 원장님들은 사회복지사를 고용할 때 경력은 많으면서 젊은 사람을 더 선호하거든요. 다방면에서 경험이 많고 센스 있는 사람이 취업에 유리합니다. 하지만 온라인 대학을 나온 사람들은 이 부분을 입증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렇기에 학점은행제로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그냥 지원하면 열 명 중 아홉 명이 광탈하는 게 현실이에요. 이것도 극복할 방법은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로 사회복지사 취업을 원한다면 반드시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먼저 다양한 민간 자격증 취득하셔야 돼요. 앞서 다방면의 경험이 중요하다고 했었죠. 뭐 운전면허 자격증, 뭐 컴퓨터 자격증, 민간 자격증이든 뭐든 가리지 말고 최대한 다양하게 취득해두는 게 좋습니다. 복지관 원장님들이 모든 자격증을 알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자격증의 질보다는 양으로 승부 보는 게 좋습니다. 더 나아가 희망하는 분야의 자격증이 있다면 더 좋겠죠. 예를 들어 노인 관련 분야로 취업한다면 노인심리상담사, 뭐 아동 관련 분야로 취업한다면 아동미술심리상담사 등이 있어요. 두 번째로 공신력 있는 자격증 취득인데요. 평생교육사, 뭐 보육교사, 건강가정사, 뭐 사회복지사 일 급 등이 해당됩니다. 사회복지사처럼 실습을 하거나 수업을 들으면서 시간을 투자해야 되기 때문에 가지고만 있어도 노력을 입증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하신 분들께 혜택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팀은 사회복지사 관련해서 가장 큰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만큼 탄탄한 시스템으로 학습자들을 돕고 있습니다. 거두절미하고 차별화된 전략 소개할게요. 먼저 학습자에게 가장 적합한 교육원 찾아드립니다. 실습 교육원을 알아보는 게 굉장히 번거로워요. 특히 지방권에 사는 분들은 뭐 집 근처 교육원을 하나씩 찾아보는 것도 어렵거든요. 원래 학습자가 스스로 해야 할 일인데 직접 교육원 찾아드립니다. 두 번째는 실습 일지 쉽게 적는 꿀팁 알려드릴 거예요. 사회복지 현장 실습할 때 실습 일지를 매번 적어야 하거든요. 이것도 무작정 일기처럼 적으면 시간을 많이 낭비할 수 있거든요. 효율적으로 적을 수 있도록 방향성 잡아드릴게요. 마무리하겠습니다. 학점은행제 사회복지사 관련해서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정해져 있거든요. 지금 처음 알아보고 계시잖아요. 단순히 학습 상담 정도는 받고 시작해도 늦지 않거든요. 비용 일체 요구하지 않으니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학점위키였습니다.